싸고 저렴한 아파트는 이렇게 찾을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재테크 읽어주는 파일럿입니다. 여러분들이 집을 고를 때 가장 고민이 되는 게 어떤 아파트가 저렴한가, 어떤 집이 저렴한가 이런 부분이죠. 실제로 여러분들이 저렴한지 안 저렴한지 알기 위해서 주변의 아파트들과 비교를 합니다. 주변에 지어진 신축 아파트를 보면서 이 아파트의 분양권이 싸냐 안 싸냐 그렇게 생각을 하죠. 그런데 여러분들이 한 군데만 비교해서는 절대 이 가격이 저렴한지 저렴하지 않은지 알기가 어렵습니다. 좀 애매하죠. 왜냐면은 약간의 차이점이 있잖아요. 어떤 곳은 초등학교를 끼고 있고 어떤 곳은 그렇지 않고, 또는 어떤 곳은 대단지고 어떤 곳은 대단지가 아닌 곳이 있고 이런 차이들이 있습니다. 그런 차이들까지 하나하나 얼마가 차이나야 맞나 틀리나 이걸 모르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해야 될 작업이 있습니다. 그 작업이 바로 평균을 내는 작업이에요. 좀 어렵죠? 그런데 제가 쉽게 설명을 드리자면 제가 마포구 망원동에 있는 아파트의 분양권을 샀다 파는 적이 있습니다. 그 아파트의 분양권을 사려고 봤더니 주변에 신축이 없는 거예요. <laughs> 망원동에 신축 아파트가 없습니다. 그러면 신축 아파트가 없기 때문에 이 아파트의 분양권이 얼마 정도 갈지 좀 예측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 한강변을 따라서 모든 아파트의 평균을 냈습니다. 모든 아파트의 평균을 내니까 평균 단가가 나오죠. 평단가가 나오죠. 한 평당 얼마다 이 가격이 나오더라고요. 그걸 기준으로 보니까 33평이 9억 정도 되더라고요. 물론 연식이 있고 없고 한강이 보이고 안 보이고 <laughs> 세대수가 많고 적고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근데 평균적으로 그렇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당시에 분양권이 7억이 안 됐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생각했을 때는 아, 평균을 낸 아파트가 9억인데 이러면 새 아파트가 7억이 되지 않으면 이거는 분명히 최소 9억까지는 갈 수 있겠다라는 좀 확신이 든 거죠. 그런 식으로 좀 평균을 내는 겁니다. 그런데 단지 한강변만 아는 게 아니라 저는 뭐 서울 아파트의 평균도 알고 있고 마포구의 평균도 알고 있고 망원동 아파트의 평균도 알고 있는 상태에서 한강뷰 아파트 평균을 좀 계산을 해서 더해줬더니 아, 이게 좀 저렴하다 그런 확신이 들었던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구입하시려는 아파트가 좀 저렴한가 저렴하지 않은가 이런 걸 알기 위해서는 많은 노력이 필요합니다. 단순히 부동산 중개업자의 말을 듣고 사거나 또는 네이버 몇 번 클릭해보고 가격을 좀 보고 사거나 이렇게 하면은 실패할 확률이 좀 있다는 거죠. 실제로 2, 3년 전만 하더라도 어떤 곳을 사든지 다 올랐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돈을 벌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좀 시대가 바뀌었죠. 어떤 곳은 가격이 떨어지고 있고 어떤 곳은 올라가고 있고 이게 바로 양극화거든요.
본질의 가치가 좋은 곳은 가격이 올라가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경기 침체가 오지 않은 상황에서는 아무거나 사도 올라가니까 내가 투자를 잘한다 이렇게 오해를 할 수 있는데, 경기 침체가 오면 올수록 여러분들의 투자 실력이 극명하게 드러날 겁니다. 그래서 좀 공부를 해야 되는 거고요. 하나하나 좀 시간과 노력을 쏟아야 됩니다. 그 시간과 노력을 쏟은 만큼 여러분이 가성비가 좋은 주택을 구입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똑같은 돈이라도 가장 좋은 물건을 살 수 있게 여러분들이 좀 공부를 해야 되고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저는 여러분들이 계시는 곳, 최소한 그곳의 시세라도 빠삭하게 알고 있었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좀 관심 있는 곳들은 이렇게 아파트를 지나가면 그 아파트의 시세가 다 적혀 있어요. <laughs> 아, 저기 무슨 아파트 33평 얼마, 전세는 얼마, 25평 가격 얼마, 전세는 얼마, 이게 쭉 보일 정도로 굉장히 많이 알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게 밑바탕이 좀 되다 보니까 어디 아파트를 보고 가격을 듣더라도 아, 이게 좀 비싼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고, 아, 이건 좀 시세보다 저렴하구나 라고 좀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전국의 모든 곳을 이렇게 알기는 어려워요. 하지만 최소한 여러분들이 계시는 곳, 그곳의 도시, 그리고 동, 구, 그런 곳들의 시세 정도는 좀 여러분들이 빠삭하게 알고 있으면 여러분들이 거주하고 계시는 곳에서 내 집 마련을 할 때 분명히 도움이 될 겁니다. 어떻게 보면 굉장히 좀 복잡하고 귀찮고 이런 과정이죠. 이런 과정을 실제로 하시는 분은 거의 없으리라고 봅니다. <laughs> 저같이 약간은 부동산에 어떻게 보면 미친 그런 사람이나 좀 약간 그런 행위를 할 것 같은데, 그게 밑바탕이 돼서 지금 여러분들 앞에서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제가 처음 제 아파트 첫 투자를 청라에 했다 그랬잖아요. 그때 100개가 넘는 타입을 전부 다 봤습니다. <laughs> 왜냐면 모르니까, 불안하니까, 뭐가 싸고 뭐가 비싼지 모르니까 한 30개 단지가 조금 안 됐어요. 그리고 타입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 모든 걸 다 봤습니다. 다 보고 나니까 조금 보이더라고요. 아, 이곳이 조금 가격이 싼 것 같은데 <laughs> 약간은 그런 느낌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 집 마련을 할 때 조금은 발품도 팔고 노력도 하고 시간도 좀 쓰고 해서 가성비가 좋은 내 집을 마련했으면 좋겠습니다. 늘 하는 얘기지만 여러분들이 차곡차곡 열심히 일해서 적금은 열심히 붓잖아요. 그런데 정작 내 집 마련할 때는 많은 시간을 쏟지 않는 게 조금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꼭 여러분들이 열심히 공부를 해서 가성비가 좋은, 똑같은 돈으로 최고의 효율을 낼 수 있는 그런 주택 구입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또 여기까지 하고요. 여러분들 늦은 밤인데 좋은 하루 보내세요. 그럼 다음에 다시 만나요.